오늘 주일 예배는 왜 무기력하게 살지, 왜 두려워하지 라는 제목으로 잠깐 시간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두려울 때가 있지요. 또 두려운 나머지 무력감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두려워하는가? 왜 우리는 무력감에 빠지는가? 한마디로 세상이 무섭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만만하지 않죠. 세상이 무섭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정보가 넘쳐나잖아요. 그런데 나는 별로 아는 게 없거든요. 또 이 세상은 엄청 강하잖아요. 그런데 나는 늘 병원이나 다니고, 이번 주도 감기 걸렸습니다. 늘 병원이나 다니고 약하거든요. 또 이 세상은 화려하잖아요. 그런데 나는 평범하거든요. 그거를 보면 볼수록 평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종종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무력감에 빠진다는 것이죠. 또, 또 우리가 두려워하고 무력감에 빠지는 이유는 내 인생 가운데 다가오는 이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시시각각 다가오는 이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내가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런 생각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맡기면 되는데 이 문제 내가 해결해야 돼, 이런 생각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요즘 보면 세상 사람들 라이프 스타일을 보면 중독증 환자가 넘쳐납니다. 예를 들어서 알코올 중독, 성중독, 도박 중독, 니코틴 중독, 또 게임 중독, 이처럼 중독증 환자가 넘쳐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처럼 중독증이 넘쳐나는가? 한마디로 술로, 담배로, 도박으로, 게임으로 두려움, 무력감, 이것에서 벗어나려고 이것을, 이것들을 잊으려 하다 보니까 그만 온갖 중독의 나락으로 떨어져 버리고 만다는 것이죠. 이어 본문에도 보면 그 유명한 그 위대한 여호수아도 두려움 가운데 무력감 가운데 빠져서 허우적거렸거든요. 여호수아 일 장 내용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이유가 무엇인가? 여러분, 여호수아의 전임자가 누구였죠? 모세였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 출신이었죠. 그런데다가 게다가 고대 사회에 있어서 모세는 영웅이었습니다. 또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한 사람이었고 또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기도 했었죠. 그래서 여호수아 입장에서 볼 때에 이런 훌륭한 사람의 뒤를 잇는다, 위대한 인물의 영웅의 후임자가 된다, 상당히 부담스러웠을 것입니다.
또 무엇보다 모세는 사십 년 광야 생활 도중 전쟁을 치르지 않았습니다. 아말렉이 한 두어 번 공격을 해왔을 뿐 전쟁 같은 전쟁을 단 한 번도 치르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호수아는 정복 전쟁을, 가나안 정복 전쟁을 치루어야 하거든요. 한마디로 큰 전쟁을, 전쟁다운 전쟁을 치루어야 하고 또 이 전쟁이 십 년이 될지 이십 년이 될지 몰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두려워했다. 무기력 가운데 빠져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이때 여호수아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두려움, 무기력증에 빠진 여호수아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약속을, 다른 말로 말씀을 붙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어떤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까? 어떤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까? 방금 읽은 본문 말씀이거든요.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수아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에게 줄 것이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 영토가 되리라. 너희 평생에 너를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에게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들 하여금 차지하게 하라. 그러니까 여호수아야, 강하고 담대하라. 가나안 땅, 너희가 밟는 땅 모두 너희들 땅이 될 것이다. 이 약속을, 이 말씀을 붙들고 또 읽고 또 읽고 외우고 계속 중얼거리고 선포하고 숙성시키는 것, 이게 여호수아에게 필요했다는 것이죠. 즉 말씀을 붙들 때에, 약속을 붙들 때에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다. 말씀을 붙들 때에, 약속을 붙들 때에 무기력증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수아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때로는 두려움에 빠지고 무기력증에 빠지죠. 그때 어떻게 해야 하느냐? 약속을 붙들라, 말씀을 붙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말씀을 붙들 때, 약속을 붙들 때 왜 두려움에서 무기력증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한마디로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말씀은 생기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사람의 말과는 달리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갓 잡아올린 물고기처럼 펄떡펄떡 살아서 움직이는 활력이라는 것이죠. 활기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하나님의 약속에 대하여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그래서 어느 누구든지, 어느 누구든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어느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읽고 또 읽고 외우고 매일매일 반복해서 선포하고 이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을 숙성시키면 마침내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다. 무기력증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요즘 사람들을 보면 너나 할 것 없이 참 열심히 살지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피를 못 잡고 매 순간 흔들립니다. 현대인들의 특징, 흔들린다, 이것이죠. 그러면 참 열심히 사는데도 불구하고 왜 자꾸 흔들리는가? 한마디로 약속이 없어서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살아가는 데 있어서 흔들리지 않으려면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약속, 이 약속을 붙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중심 잡힌 삶을 살고 싶다면 약속을 붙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에 목회할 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약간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었는데 밤낮 제가 근무하는 목양실로 찾아왔거든요. 하지만 제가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똑똑거리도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저와의 만남, 이것을 사전에 약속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말을 하지요. 일단 부딪혀봐라. 한번 부딪혀봐라. 부딪혀보면 그거 아무것도 아니대. 그런데 여러분, 막무가내로 한번 부딪혀보세요. 자기 머리만 터질 뿐입니다. 문전박대 당하기 십상이고 쫓겨나기 십상이라는 것이죠. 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이 이루어지려면 반드시 약속을 해야 하고 이 약속을 붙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유튜브를 보니까 지구온난화 때문에 북극의 만년설, 북극의 얼음이 다 녹아내려서 급기야 십 년 안에 이 지구가 물에 잠길 것이다. 그런데 저는 이 유튜브를 보면서 살짝 웃었습니다. 그러면 그 이유가 무엇인가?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물심판을 하신 다음에 노아에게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어떤 것을 약속하셨죠? 내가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그러셨습니다. 그러므로 북극의 얼음이 지구 온난화로, 온난화로 다 녹아내려도 이 지구가 물에 잠길 일은 없다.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 물 심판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말씀을 붙들면, 약속을 붙들면 흔들리지 않는다. 즉 두려움과 무기력증에서 벗어나서 자신만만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이어 이런 얘기를 하면 목사님 무슨 소리를 하고 계십니까? 지금 지구가 펄펄 끓고 있습니다. 온난화 정도가 아닙니다. 가마솥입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환경학자들, 기상학자들, 천문학자들이 말하길 지구가 펄펄 끓고 있으니까, 온난화 정도가 아니고 이제 펄펄 끓고 있으니까 이 상태로 이십 년만 가면 상상할 수 없는 재앙이 미치고 결국 지구는 멸망하게 될 것이다. 목사님, 이게 일반적인 견해입니다. 대체적인 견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십 년 뒤에 지구가 망하든 이틀 뒤에 지구가 망하든 방금 말씀드렸듯이 약속을 붙들고 있으면, 말씀을 붙들고 있으면 두려움, 무기력증에서 벗어날 뿐만 아니라 자신만만한 삶, 이게 가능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 마지막 날 종말의 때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 하셨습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이런 약속이 나오죠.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십 년 뒤에 지구가 망하든 이틀 뒤에 지구가 망하든 말씀을 붙들고 있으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있으면 두렵지가 않다. 무기력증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 더 나아가 자신만만한 삶, 이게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리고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면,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면 열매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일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호수아가 약속을 붙들었잖아요. 가나안 땅 너희들의 것이 될 것이다. 약속, 이 약속을 붙들었잖아요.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잖아요. 여러분, 제가 꾸준한 기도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는데도 불구하고 안 좋은 일, 실망스러운 일, 어처구니 없는 일, 이런 일이 생기거든요. 여러분, 이럴 땐 정말 기도하기가 싫습니다. 그러면 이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 역시 약속을 붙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안 좋은 일, 실망스러운 일, 떨어진 일, 어처구니 없는 일, 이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붙들면, 약속을 붙들면 기도의 동력을 충분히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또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도 나오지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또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도 나오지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또 마태복음 칠 장 구 절로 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도 나오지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기도의 동력이 떨어질 때, 기도의 동력이 떨어졌을 때 약속을 붙들라, 말씀을 붙들라. 그러면 계속할 수 있다. 탄력을 받아서 계속할 수 있다. 기도의 지구력이 생긴다. 이어 마침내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병고침을 받기 위해서 믿고 기도하면 정말 병이 낫습니까? 예, 정말 병이 낫습니다. 특별히 제가 체험을 해봤기 때문에 병이 낫는다 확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경우는 좀 특별한 경우이고 일반적으로는 기도해도 병이 잘 낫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애초부터 하나님이 나를 좀 약하게, 다른 사람에 비해서 나를 좀 약하게 만드셨다, 창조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쳐주십시오. 하나님 강하게 좀 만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도 여전히 나는 약하다, 골골하다. 이게 일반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병 낫기를 위해서 십 년, 이십 년 기도하는 것 의미 없는 일인가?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 삼십 년 만에 병 고침 받은 것도 있거든요. 그러므로 끈질기게 기도하는 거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병을 고쳐달라고 누구한테 기도합니까? 하나님께 하잖아요. 하나님께 매달리잖아요. 즉 자기에게 연약함이 있는 한, 나약함이 있는 한, 있는 한, 내게 병이 있는 한 계속해서 누구를 붙든다? 하나님을 붙든다는 것이죠. 그러면 병고침을 받기 위해서 이십 년 동안 기도했다, 이 병 때문에 삼십 년 동안 기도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십 년 동안, 삼십 년 동안 끊임없이 하나님께 붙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걸 하나님께 붙어 있다, 하나님께 붙어 있다, 이걸 하나님이 엄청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너무너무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왜냐? 붙어 있기만 하면 하여튼 다른, 다른 조건이 없습니다. 하여튼 붙어 있기만 하면 무조건 열매 맺게 돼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느니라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예배로, 기도로, 말씀으로 하여튼 붙어 있기만 하면 열매 맺게 돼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계속 붙어 있으라, 내게 계속 붙어 있으라, 십자가에 붙어 있으라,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이 내 병을, 내 연약함을 고쳐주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게 일반적이라 하는 것이죠. 이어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도 나오거든요. 앞선 말씀과 연결이 되는 말씀인데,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오히려 온전하여짐이라. 즉 내가 병들었기 때문에, 약봉지를 끼고 살기 때문에, 약상자를 끼고 살기 때문에 온전하여짐이라. 오히려 온전하여짐이라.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병들면, 내가 약하면 하나님을 의지하기가 쉽잖아요. 건강할 때보다 하나님을 의지하기가 쉽잖아요. 날마다 하나님을 찾거든요. 아프니까, 고통스러우니까, 약하니까 날마다 하나님을 찾거든요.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느냐? 하나님을 자꾸 찾은 결과 어떤 결과가 나타나느냐? 내게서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기가 아주 수월해진다는 것이죠. 즉 나를 통해, 내 인생을 통해, 내 삶을 통해 위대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난다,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맥락에서 이 약을 평생 먹어야 한단 말인가, 이런 부정적 의식, 부정적 생각에 사로잡히면 그만 사람이 두려워지고 의기소침해지고 무기력증에 빠지거든요. 하지만 내 능력이 약한 데서, 내 능력, 내 능력이 오히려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내가 약하니까, 병들었기 때문에 오히려 온전하여짐이라. 이 말씀을 붙들면, 이 약속을 붙들면 비록 병들었어도 또 내가 좀 어리버리해도 약해도 당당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도 나오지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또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도 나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씀을 붙들면, 약속을 붙들면 죽음으로 인한 두려움, 죽음 생각만 해도 무기력해지잖아요. 이런 무기력증, 이런 것에서 얼마든지 벗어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더 나아가 자신만만한 삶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덧붙여 자신의 몸에서 영혼이 빠져나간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현대 용어로 하면 유체이탈이나 입신 같은 것 경험을 해보신 분이 혹시 계십니까? 제가 어느 날 이것을 경험해 봤는데 꿈도 아니고 지금 이 현재 현실도 아니고 이 세상도 아니고, 그런데 지금의 이 현실보다 이 세상보다 더 현실인데 이렇게밖에 설명을 못하겠습니다.
지금의 이 현실보다, 이 세상보다 더 현실인데 제가 큰 블랙홀 같은 곳으로 사정없이 빨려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자석이 마치 쇠붙이라면 그것이 큰 것이든 작은 것이든 무조건 빨아당기듯이 제가 빨려 들어간 이 블랙홀이 어떤 구멍이냐, 하여튼 죄만 있으면 그것이 큰 죄든 작은 죄든 죄만 있으면 무조건 빨아들이는 그런 큰 블랙홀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큰 블랙홀 속으로 막 빨려 들어가는데 속력이 어마어마했습니다. 한참을 빨려 들어갔어요. 의사들이 말하기를 죽은 다음에 사후 경직이 왜 오는지 모르겠다 그러잖아요. 팔, 다리, 특히 관절이 뻣뻣해지거든요. 시체가 통, 통나무처럼 됩니다. 그래서 장의사들이 수의를 입힐 때 관절을 부러뜨리거나 꺾어서 뼈를 부수거나 그렇게 해서 입힌다 그러죠. 여러분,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 죽고 난 다음에도 이렇게 비참합니다. 그런데 제가 왜 사후경직이 오는지 알겠더라고요. 인정사정없이 지옥의 블랙홀 속으로 빨려 들어가니까 그 영혼이 느꼈던 두려움, 그 영혼이 느꼈던 공포감, 상실감, 이게 육체에까지 미친 것이죠. 그래서 온몸이 뻣뻣해지는 것 아닌가, 통나무가 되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한참을 빨려 들어갔는데 그 큰 구멍 속으로, 어마어마하게 큰 블랙홀 속으로 빨려 들어갔는데, 여러분 당시 제 느낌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시간이 없어요. 하여튼 한참을 몇 날 며칠을 비명을 지르면서 빨려 들어갔는데 저 높은 곳에서 마치 강강수월래를 하듯이 천사들이 손에 손을 잡고 찬송가를 부르는 거예요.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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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이렇게 천사들이 강강수월래를 하듯이 찬송가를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소리가 들리는 순간, 깃전에 울리는 순간 지옥의 블랙홀 속에서 튕겨져 나왔는데, 왜냐하면 떨어질 때는 한참을 떨어지는 것 같았는데, 맨날 며칠을 떨어지는 것 같았는데 그런 기분이었는데 올라올 때는 영 점 영영일 초도 안 걸렸거든요. 거기는 시간 개념이 지금 우리가 느끼는 시간 개념하고 틀립니다.
그래서 마치 튕겨져 나오는 느낌이었는데 이런 느낌이 들면서 이후 순식간에 다시 제가 제 몸으로 돌아왔거든요. 방에 누워있는 내 육신에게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가 두려우신가요? 지난날의 죄의 허물 때문에 무기력하신가요? 회개했으면, 그것이 어떤 죄이든지 회개했으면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나는 어쩔 수가 없어. 나는 어쩔 수 없는 인간이야. 나는 쓰레기야. 그러면서 무기력해질 필요도 없겠지요. 왜냐하면 예수의 피가, 예수의 피가 내 모든 죄를 없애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 보면 이런 약속이 나오지요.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러므로 두려움, 무기력증에서 벗어나려면, 또 죽음의 두려움 이런 것에서 벗어나려면 오직 말씀을 붙들어야 한다. 다른 말로 오직 약속을 붙들어야 한다. 말씀을 외우고 약속을 외우고 이 말씀을, 이 약속을 매일 선포하고 숙성시켜야 한다. 그러면 두려움과 무기력증에서 벗어날 뿐만 아니라 어느 순간 이 말씀이, 이 약속이 능력이 되어서 내 삶 가운데 역사하기 시작을 하고 그 결과 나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게 된다. 나를 통해 위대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게 된다는 이 진리를 붙드시고 항상 약속을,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말씀을 붙들어야, 약속을 붙들어야 무기력증에서, 무력감에서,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약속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이 말씀을, 약속을 암송하고 또 매일매일 이 말씀을, 약속을 선포함으로써 이 말씀을 숙성시켜서 어느 순간부터 말씀이 약속의 능력으로 나타나 두려움에서, 무기력증에서 벗어날 뿐만 아니라 자신만만한 삶을 살아가고 큰 일을 행하고 또 무엇보다 나를 통해 주님의 위대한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태초부터 말씀으로 계셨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